자, <clears throat> 그래서 각이 세 개가 같으니까는 아, 그냥 요거 알파, 알파, 알파 이번에 그냥 어, 아까 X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 그냥 뭐 알파. 음. 그럼 여기도 알파예요. 그쵸? 음. 나는 그래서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평행한 걸 보이는 거잖아요. 그럼 평행임을 보일 거면은 요 각도가 알파임을 보이면 돼요. 그쵸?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억각이니까 여기가 알파임을 보이면 되거든요. 오케이? 음. 음, 이렇게. 그러면은 내가 음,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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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 이 공원점인가? 공원점이 보이면 끝나죠, 사실은. 이렇게 어, 끝났네. 그냥 대충 말해. <clears throat> 여기도 이렇게 그어볼게요. 원의 성질, 아, 약간 그 아이디어가 얘는 다른 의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몰라요. 나 이제 아이디어 모르고 그냥 쓸 거야. 그럼 여기도 알파고 똑같이 여기도 알파예요. 그쵸? 음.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그 원의 성질을 이제 이용할게요. 우리가 <clears throat> 중학교 때 배우는 거니까 점 E, B, C, N은 공원점이라고 그래요. 공원점. 같은 한 원위에 있는 점. 공원점. 선생님 이제 cyclic 이렇게 쓸 거예요. 공원점, cyclic 또는 cyclic, 공원점. 여러분들은 공원점이다 이렇게 써도 되고, 어, 공원점. 선생님 이제 시간 관계상 빨리 할 때 그냥 cyclic 이렇게 말할 거예요. 뭐냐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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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한 원위에 있어요. 왜냐면은 음, 어, 요 이엠에 대해서 요 현에 대해서 원주가 요거 알파고 얘도 알파. 원주각이 같으니까, 그쵸?
네.
어, 한 원위에 있어. <clears throat> 그러면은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 이걸 보이기 위해서는 아, 클레임하기를 요 각도가 이엠비가 이명박이 알파임을 보이면 되잖아요. 그쵸? 이명박은 L 이렇게 되잖아요. <clears throat> 이엠비가 알파임을 보이면 되잖아요. 끝났네. 내가 <clears throat> 이거 보이니까 끝났네. 뭐냐면은 요렇게 또 알파고요. 요렇게도 알파겠네. 그쵸? 공원점이니까.
음, 예.
그치? 끝. 또 공원점이니까 음, 각 음, 어떻게 쓸까요? 각 이엠비는 이엠비는 <clears throat> 음, 각 이씨비랑 같은데, 각 이씨비랑 같은데 공원점이니까. 근데 요거는 또 뭐랑 같아요? 어, 요거랑 같아요. 뭐랑 같냐면은 여기서 아까 요 이비엠하고 같아요. 각 이비엠하고 같아요. 따라서 얘랑 얘랑에 의해서 어, 여기도 아, 아, 요거랑 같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요거랑 같은 걸 보여야 되지. 엠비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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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비엔이랑 같아요. 따라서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억각이 서로 같으니까 여기가 알파니까 억각이 같으니까 평행. 오케이? 따라서 어, 답을 결론을 꼭 써야 돼. 이엠과 비엔은 평행. 어, 억각이 같음으로 이렇게 쓰면 돼. 오케이? 음. 그다음에 사 번은 어, 이제 이제 이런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평행사변형이 있고 내부의 점을 잘 잡아서 이렇게 되도록 잡은 거야. 피에이비랑 피씨비가 같도록 이렇게 점점 이렇게 같도록 점을 잡으면 피비에이랑 요 각도랑 피디에이 요 각도랑도 같음을 보여라 그랬어요. 음. 얘는 선생님이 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평행사변형이니까 같잖아요. 그래서 내가 삼각형 요 피에이비를, 어, 피에이비를 마치 평행 변환하듯이 어, 어, 이거를 이렇게 평행되게 그래서 P prime 여기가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이대로 이렇게 옮겨볼게요. 이렇게 옮겨볼게요. P prime을 어, 이렇게 옮겨볼게요. 음. 그러면은 요거랑 요것도 이제 평행 이동을 한 거기 때문에 다 평행해. 이거랑 이거랑 다 평행한 거야 이렇게. 그쵸? <clears throat> 그러면은 각을 같은 거로 표현해 보면은 음, 내가 저게 음, 요 각도가 지금 요거, 요거고요. 동그라미고요. 동그라미고요. 어, 여기도 동그라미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얘랑 얘랑도 평행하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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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억각으로 여기 동그라미, 그쵸? 그치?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 여기도 동그라미니까 점 T, C, P prime, D는 어, cyclic. <clears throat> 요거에 대해서 원주각, 원주각이 같으니까, 그쵸? 음. 그러면은 내가 뭘 보이는 거지? 지금 피비에이, 피비에이가 여기서 뭐냐면은 피비에이가 요건데요. 요거가 지금 요거랑 똑같, 요거랑 어, 그쵸? 어, 요거랑 요거랑 같음을 보이면 되는데 끝. <clears throat> 자, 각 피비에이는 지금 각, 어, P prime, 각 P prime 씨디랑 같고요. 그쵸? 서로 합동이니까 두 삼각형이. 얘는 P prime 씨디는 이게 공원점이니까 요거랑 같아요. 요거랑도. 요것도 같아요. 이렇게. 네, 그쵸? P prime, 각 P prime 피디랑 같고요. 근데 얘는 이게 평행하다고 그랬잖아요. 평행 이동한 거니까. 평행한 거니까는 얘랑 억각으로 같네요. 그쵸? 얘는 각 피디에이랑 같네요. 피디에이. 어, 얘는 억각으로. 억각으로. 그쵸? 따라서 각 피비에이가 피디에이랑 같다. 오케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그러니까 공원점의 어떤 성질, 원주각의 성질, 네, 요런 것들을 지금 이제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요런 것도 이제 이용해도 돼요. 어차피 중등학에서 배운 거고, 뒤에 또 원의 성질 조금 더, 어, 다양하게 또 배우긴 하겠지만은 뭐 그런 거 이용해도 돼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종합 오 번. 어, 얘가 보자. 얘가 정삼각형이고요. 네, 오 번. 정삼각형이고, 음, <clears throat> E랑 D를 어떻게 잡았냐면은 에이이랑 씨디랑 길이가 같도록 잡았어요. 그래서 요렇게, 어, 요렇게 연결해서 만난 점을 얘 P라고 한 거고, B에서 수선의 발 내려서 Q라고 한 거예요. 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뭘 보여라? 비피의 길이가 피큐의 두 배임을 보여라. 어, 이거 아까도 나왔는데 어떤 직각삼각형이잖아. 지금 직각삼각형의 길이가 지금 일 대 이임을 보여라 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뭐예요? 어, 여기가 삼십 도임을 보이거나 또는 여기가 육십 도임을 보이면 되는 거죠. 그쵸? 음. 그럼 이거는 이제 쉬워요. 한 삼십 초면 끝나는데. 삼각형 여러분들 딱 보자 보자. 에이디씨랑 에이디씨랑 합동이에요. 삼각형 어, 비이에이랑, 그쵸? 비이에이랑 합동이에요. 어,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에요. 그쵸? 어, 요거 이렇게 같다고 그랬고, 어, 요것도 정사각형이니까 같고, 어, 끼인각이 어, 여기 육십 도, 여기 육십 도. 그러니까 S, A, S 합동이에요. 그러면은 같은 각도를 표현해서 이거 동그라미라고 하고요. 여기 요 각도 조그만 거, 여기도 동그라미고요. 어, 여기 각도를 X라고 할게요. 동그라미 X를 더하면 백이십 도거든요. 그쵸? 여기 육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니까 동그라미랑 X랑 더하면 백이십 도. 여기가 동그라미고 그럼 여기가 X거든요. 요 삼각형에서, 그쵸? 동그라미 X, 여기 육십 도. 그럼 동그라미랑 X랑 더하면 백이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 따라서 여기 육십 도. 맞꼭지가. 그치? 네. 따라서 각 비피큐가 육십 도이므로 어, 비피는 이피큐다. 네. <clears throat> 오케이? 알겠죠? 음. <clears throat> 막상 보니까 굉장히 좀 쉽죠? 일단 종합 오 번까지 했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여러분들 종합 문제만 몇 개, 어, 육 번, 칠 번 체크해보자. <clears throat> 육 번, 칠 번, 육 번, 칠 번, 팔 번은 안 하고 육 번, 칠 번 다 비슷한 거라서 그냥 육 번, 칠 번하고 종합 문제는 육 번, 칠 번 하고요. 뒤에 보면은 닮음 있어요. 이것도 몇 개만 먼저 좀 여러분들이 닮음 이렇게 있는데 사십팔 쪽에 일 번 하고 어, 사십팔 쪽에 일 번, 그 뒤에 어, 삼 번 하고 사 번까지만 이렇게 한 다섯 개 정도 어, 이렇게만 먼저 좀 고민을 해보세요. 오케이? 음, 선생님이랑 이거 바로 풀이하고 요거 이용해서 또 문제 푸는 거는 얘기를 좀 어, 해볼 거예요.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